네, 안녕하세요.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에서 정희주 역을 맡은 박신혜입니다. 모든 스태프분들 오랜 시간 동안 정말 함께하면서 열심히 만들었어요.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새롭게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늘 차기작에 대한 고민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음.
저에게도 역시 그 AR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참신하게 다가왔고요. 단순히 그런 게임 소재에 대한 오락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던져지는 메시지가 있다고 저는 대본을 읽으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문제와 연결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아마 저희 드라마에서도 방송이 되면 많은 분들이 아, 문제를 다루고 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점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희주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인간적이면서 좀 따뜻한 면모를 가지고 있는 모습이 좀 예뻤고요.
음.
기타리스트 혹은 이제 기타 공방에서 일하는 그리고 호스텔 주인으로서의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 소재 자체는 모든 배우들, 모든 배역들이 한자리에 그리고 혹은 서로가 서로 얽힐 수밖에 없게 만드는 소재라고 생각이 되어서 오히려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들, 각각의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갈등, 오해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생겨나는 멜로라든지 가족애까지 굉장히 정말 포괄적이면서도 또렷하게 그 라인들이 분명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촬영장에서 뭔가 그런 듬직한 느낌 있잖아요. 가끔은 연기를 하다 보면 막힐 때도 있거든요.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을 때도 많았었는데 주위를 둘러보면 너무나도 듬직하게 감독님께서 계시고 너무나도 훌륭한 현빈 선배님 그리고 의성 선배님과는 제가 만나는 장면이 없지만 김용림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셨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듬직하고 정말 단단한 현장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제가 느끼는 이 감정들을 작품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께도 고스란히 잘 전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